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무신년에 태어나서 경신월, 무오일, 병진시, 무토일주가 신월에 진시에 태어났어요. 곤명 여성사주, 금년에 52살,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 여기서 목은 배우자인데 없어요. 화가 2개, 토가 3개, 금이 3개, 수가 없습니다. 여기 이 사람은 식신이 상당히 많은 관계로 평생 요식업을 했다. 이제 지겨우니까 하기 싫다 그러는 거예요. 그럴만도 하지요. 그리고 또한 또 술을 또 좋아합니다. 실제가 술도 잘 먹은다 그럽니다. 그래서 운이 전반적으로 또 어느 정도는 왔어요. 왔으니까 다행이었다 그러는데, 사주에 목이라는 글자가 원본에는 없는데 43부터 을묘 갑인으로 남자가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들어오는데 이 사주는 이제 50대 가면 53대운 갑인대운 가면은 이제 헤어지는 사주입니다. 아직까지도 헤어지진 않은데 많이 다투면서 왔다곤 하는데, 이제 52살이니까 내년부터 대운이 바뀌는데 그야말로 인자 헤어질 때가 된 겁니다. 원래 해로하기 다소 어려운 사주인데 이제 때가 되니까 문제가 불거지는 거예요. 53대운에 남편하고 헤어지기가 쉽고 또한 관재수가 있어서 문제가 된다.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건강을 조심해라. 건강도 특히 여성질환을 각별히 신경 써야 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운이 그래도 대체로 잘 왔지만 앞으로는 아니다. 앞으로는 아니가 각별히 신경을 쓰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도 여자로서는 성격도 대체로 괜찮고 음식 솜씨도 뛰어나고 괜찮은 여성 사주인데, 그 한 가지 직업을 평생 식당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싫증이 나고 지겨운 거고 이제 건강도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또 부지런한 사주다 보니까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이제 갑인대운하면은 큰 문제가 됩니다. 큰 문제가 돼서 올 것이 왔다, 이제 그런 식이에요. 그동안에도 남편하고 뜻이 안 맞아서 많이 부딪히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너무 심한 이제 운이 안 좋은 운이 오니까 이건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동안에 맺힌 게 터지는 시기죠. 그리고 또 한편 원래 해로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사주도. 그런데 지금까지 살아온 거는 운이 대체로 받쳐주었습니다. 운이 아주 흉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온 건데 이제 때가 돼서 그런다. 이 아주머니는 술도 좋아하고 솜씨가 뛰어나서 음식점집 딱 맞는데 업종을 바꿔보고 싶다고 그럽니다. 바꿔보고 싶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어떻든 먹는 장사, 흙하고 관련돼 있는 장사, 농산물하고 등등 그런 쪽을 벗어나면 별로 안 좋으니까 전상 그 범위 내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꾸준히 아직까지도 참아왔으니까 살아가면 좋은데 내년부터 갑인대운이면 문제가 돼서 내년에 또 경자가 또 내년에 운이 안 좋습니다. 경자가 좌우충에서 남편을 친다. 돈에 손실이 온다. 변경충, 서류가 문서가 문제다. 건강이 문제다. 그래서 건강을 찾아야 될 때가 됐습니다. 이분은 이장병이나 호흡기 계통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데 실지가 식당 하면 제때제때 밥을 못 먹다 보니까 이장을 늘 속이 안 좋은 걸로 달고 살았다고 그래요. 거기다가 또 술을 좋아하면 장도 안 좋죠. 이런 분들이 치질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가 치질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그 의료보험에서 통계 내는 거 보면 제일로 많답니다. 7, 80%가 치질을 겪었다 그래요. 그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만치 치질이 흔한 것이고 특히나 여자들이 많습니다. 그건 말 본인이 창피하니까 말 안 해서 그런지 간단하게 수술하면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뭐 두 번씩 한 사람인데 그 하면 세상 깨끗하고 좋은데 그걸 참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장이나 대장, 치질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제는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을 보살펴야 됩니다. 어쨌든 부부 풍파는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운을 앞뒀습니다. 여기까지만 해설합니다.